1844년 6월 프로이센의 작은 마을 레켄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목사의 아들로 태어난 이 아이는 누구보다 경건하고 조용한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가혹했습니다. 아이가 불과 5살이 되었을 때 그의 아버지는 뇌질환으로 고통받다 일찍 눈을 감았습니다. 어린 니체에게 남겨진 것은 검은 상복을 입은 여인들의 울음소리와 차가운 성경 구절뿐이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천재성을 보였습니다. 25이라는 이례적으로 젊은 나이에 스위스 바젤 대학교의 고전 문헌학 교수가 되었죠. 당시 학계는 이 젊은 천재의 등장을 찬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서는 이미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르치는 박제된 지식들의 구역질을 느꼈습니다. 강의실의 퀴퀴한 먼지보다 알프스의 차가운 공기와 고독한 산책을 갈망했습니다. 그 무렵 니체의 삶에 결정적인 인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작곡가 리하르트 바그너였습니다. 니체는 바그너의 웅장한 음악 속에서 고대 그리스의 비극적 영웅들이 부활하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는 바그너를 아버지처럼 따랐고 그의 예술이 타락한 유럽 문명을 구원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바그너가 권력과 종교에 아첨하며 세속적인 성공에 취해가는 모습을 목격했을 때 니체의 심장에는 깊은 칼자국이 새겨졌습니다. 배신감은 곧 고독으로 변했습니다. 그는 결국 교수직을 내려놓고 정처 없는 방랑의 길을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가방 하나에는 철학적 고뇌가 담긴 원고 뭉치를, 다른 손에는 지독한 편두통과 안질환을 견디기 위한 약병을 든 채였습니다. 이탈리아의 질가와 프랑스의 해안가를 떠돌며 그는 철저히 혼자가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했고 대중은 그의 책을 외면했습니다. 그의 육체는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앞이 잘 보이지 않는 눈으로 종이 위에 코를 박은 채 그는 마치 피를 토하듯 문장들을 써내려갔습니다. 인간은 극복되어야 할 그 무엇이다. 너희는 아직도 그 노예의 도덕 속에 안주하려 하는가? 1882년의 어느 화창한 날, 그는 운명적인 여인 루 살로메를 만납니다. 그녀의 지적인 눈빛과 자유분방함에 니체는 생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영혼을 빼앗겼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청혼했지만 돌아온 것은 차가운 거절과 친구의 배신이었습니다. 이제 니체에게 남은 것은 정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가족도, 친구도, 연인도, 건강도 모두 그를 떠나갔습니다.
그는 알프스의 높은 고원 실스 마리아로 숨어들었습니다. 해발 2000m의 적막한 공간에서 그는 짐승처럼 울부짖으며 생각했습니다. 이 고통이 영원히 반복된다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바로 그 순간 거대한 바위 앞에서 그는 인류 역사를 바꿀 소름 끼치는 사상과 마주하게 됩니다. 영원 회귀, 모든 것이 되풀이된다는 공포와 환희의 깨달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깨달음의 대가는 너무나 가혹했습니다. 그의 정신은 서서히 현실의 끈을 놓기 시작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는 방 안에서 벌거벗은 채 춤을 추거나 자신이 로마의 황제라고 믿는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889년 1월에 토리노 거리에서 채찍질 당하는 말을 본 니체는 눈물을 흘리며 말의 목을 껴안았습니다. 그것이 그가 세상에 남긴 마지막 인간다운 행동이었습니다. 니체는 그렇게 정신의 암흑 속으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원고들은 이제 막 세상을 향해 폭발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동생 엘리자베스가 그 원고들을 손에 쥐었을 때 역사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뒤틀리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그가 그토록 경계했던 권력의 의지는 누구의 손에서 어떻게 변질되었을까요? 니체의 사상이 인류에게 던진 진짜 망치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홀로서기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곁에 아무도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믿어왔던 모든 가치, 스승, 그리고 시대의 정신과 완전히 결별하고 차가운 황야로 홀로 걸어나가는 용기를 뜻합니다. 프리드리히 니체에게 그 황야는 바로 스위스의 바젤 대학교를 떠나던 그 길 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1879년 그의 나이 35해가 되던 해였습니다. 니체는 더 이상 강단에 서서 학생들에게 죽은 지식을 읊어댈 수 없었습니다. 그의 육체는 이미 한계에 다다라 있었죠. 눈은 책의 글씨를 분간하지 못할 정도로 흐릿해졌고 머리를 짓누르는 편두통은 며칠 동안 그를 어두운 방 안에 가두어 두었습니다. 바젤 대학교 당국은 그에게 연금을 약속하며 퇴직을 허락했습니다. 이제 그는 교수가 아닌 이름 없는 방랑자로서 유럽의 지도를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가방 안에는 옷가지보다 종이 뭉치가 더 많았습니다. 그는 이탈리아의 항구 도시 제노바와 프랑스의 따뜻한 해안가 니스 사이를 오갔습니다. 햇살이 내리쬐는 길 위에서 그는 마치 신들린 사람처럼 문장들을 쏟아냈습니다. 그의 걸음걸이는 빨랐고 머릿속에서는 기성 도덕의 성벽을 무너뜨리는 망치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 시기에 니체는 인류 역사의 거대한 분기점이 될 선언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보았습니다. 유럽인들이 입으로는 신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들의 삶 어디에도 신의 자리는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과학과 이성이 그 자리를 꿰찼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낡은 기독교적 도덕의 껍데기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니체는 이 위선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1882년 니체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찬란하면서도 고통스러웠던 한 여인을 마주합니다. 러시아에서 온 젊고 총명한 지성, 루 살로메였습니다. 로마의 한 성당에서 처음 그녀를 만난 순간 니체는 직감했습니다. 이 여인이야말로 자신의 사상을 이해하고 함께 심연으로 내려갈 유일한 동반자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는 그녀에게 자신의 철학을 쏟아부었습니다. 두 사람은 뜨겁게 토론했고 니체는 그녀를 통해 다시금 삶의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하지만 세 사람의 기묘한 우정과 얽히고 설킨 감정은 결국 비극으로 치달았습니다. 니체의 절친한 친구였던 파울레 역시 루 살로메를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믿었던 친구와 연모했던 여인에게서 동시에 등을 돌려야 하는 처참한 배신을 겪었습니다. 심장이 찢겨나가는 듯한 고통 속에서 그는 다시 알프스의 고원 실스 마리아로 향했습니다. 눈 덮인 봉우리와 차가운 호수가 있는 그곳에서 그는 인간의 언어를 넘어선 무언가를 보았습니다. 고독은 더 이상 그를 갉아먹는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고독은 그의 사상을 재련하는 뜨거운 용광로가 되었습니다. 그는 호숫가의 거대한 바위 옆에 앉아 결심했습니다. 신이 떠난 자리에 새로운 인간, 즉 초인을 세우기로 말입니다. 자신의 고통을 기꺼이 긍정하고 삶이 영원히 반복된다 할지라도 그 운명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모르 파티, 운명에 대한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정신이 이토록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할 때 그의 육체와 현실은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의 책은 여전히 팔리지 않았고 세상은 그를 미친 사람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뒤를 쫓는 또 다른 그림자가 있었으니 바로 그의 친동생 엘리자베스였습니다. 오빠를 극진히 보살피는 듯 보였던 그녀의 손에는 훗날 니체의 사상을 가장 추악한 방식으로 왜곡하게 될 검은 의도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니체는 자신의 문장들이 미래에 어떤 피바람을 불러올지 상상조차 하지 못한 채 마지막 혼을 담아 차라투스트라의 입을 빌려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외침이 메아리쳐 돌아오기도 전에 그의 눈앞에는 기괴한 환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실스마리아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 니체는 무엇을 본 것일까요? 왜 그는 스스로를 십자가에 못 박힌 자라고 부르기 시작했을까요? 이야기는 이제 그가 마주한 마지막 광기의 문턱으로 넘어갑니다. 여러분, 해발 2000m의 높은 고원 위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곳에는 인간의 목소리 대신 날카로운 바위와 투명한 호수만이 존재합니다. 스위스의 작은 마을 실스 마리아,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곳에서 자신의 생애 가장 위대하고도 저주받은 통찰과 마주하게 됩니다. 1881년 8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니체는 호숫가를 산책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몸은 부서질 듯 연약했지만 그의 정신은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롭게 벼려져 있었죠. 실바플라나 호숫가에 우뚝 솟은 거대한 피라미드 모양의 바위 앞에 멈춰 섰을 때 그는 온몸을 관통하는 거대한 전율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마치 번개가 머릿속을 가르고 지나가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가 깨달은 것은 바로 영원 회귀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통, 이 슬픔, 이 환희와 굴욕이 영원히 반복된다는 공포스러운 가설이었습니다. 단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가 마신 찻잔의 온기부터 우리가 흘린 눈물의 궤적까지 모든 것이 수천 번, 수만 번 되풀이된다는 것이죠. 평범한 사람들에게 이것은 지옥과 같은 형벌이겠지만 니체는 여기서 삶의 정점을 보았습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만약 이 끔찍한 반복을 기꺼이 긍정할 수 있다면, 그것을 사랑할 수 있다면, 인간은 비로소 신을 넘어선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말입니다. 그는 이 바위 앞에서 울었습니다. 그리고 붓을 들어 인류 역사상 가장 기이하고도 아름다운 책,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진리는 그에게 평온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원고를 써내려가는 그의 방 안에는 촛불조차 켜지지 않았습니다. 빛을 보면 눈이 타들어가는 듯한 통증 때문이었죠. 그는 어둠 속에서 손가락의 감각만으로 종이 위에 글자를 새겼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쓴 글들을 보며 미친 사람의 헛소리라며 손가락질했습니다. 서점에는 그의 책이 먼지만 쌓인 채 방치되었습니다.
그의 유일한 혈육이자 동생인 엘리자베스는 이 시기부터 오빠의 주변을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오빠의 철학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직 오빠의 명성을 이용해 자신의 야욕을 채울 궁리뿐이었죠. 그녀는 니체가 쓴 고귀한 고독의 문장들을 가로채어 자신들의 편협한 민족주의와 증오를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변질시키려 했습니다. 니체는 외로웠습니다. 그가 사랑했던 루 살로메는 떠났고 그가 우상으로 삼았던 바그너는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그는 산길을 걸으며 나무와 대화하고 바위에게 자신의 사상을 속삭였습니다. 그의 편지에는 점점 기괴한 서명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디오니소스 혹은 십자가에 못 박힌 자. 정신에 팽팽했던 줄이 서서히 끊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진 구원자라고 믿기도 했고, 때로는 지하세계의 신이라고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1888년의 마지막 날들, 그는 마치 불꽃이 꺼지기 직전 가장 밝게 빛나듯 수많은 책을 한꺼번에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대한 폭발 직전의 전조였습니다. 토리노의 광장에서 채찍질 당하는 말을 목격하기 직전까지 그는 자신이 쓴 원고들을 끌어안고 떨고 있었습니다. 그 원고들 사이에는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권력에 대한 의지라는 제목의 메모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이 메모들이 훗날 전 세계를 피로 물들일 독재자의 손에 들어갈 것이라는 사실을 광기 직전의 니체는 알고 있었을까요? 이제 니체의 시간은 멈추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의식은 심연으로 침잠하고 있었지만 그가 남긴 망치는 이제 막 세상을 내리칠 준비를 마쳤습니다. 과연 니체가 쓰러진 뒤 그의 이름으로 벌어진 그 끔찍한 오해와 왜곡은 누구의 소행이었을까요? 역사는 니체를 어떻게 괴물로 만들었는지 다음 장에서 그 비밀의 기록이 열립니다. 여러분, 정신의 끈이 팽팽하게 당겨지다 못해 결국 끊어져 버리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1889년 1월 3일 이탈리아 토리노의 까를로 알베르토 광장에서 인류 철학의 가장 비극적이고도 신비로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평소처럼 산책을 나섰던 프리드리히 니체는 그곳에서 잔혹하게 채찍질 당하는 말을 목격했습니다. 주인은 분노에 차 말을 내리쳤고 늙은 말은 고통에 몸을 떨고 있었죠. 그 순간 평생 인간의 오만과 노예 도덕을 비판하며 스스로 망치가 되고자 했던 이 차가운 철학자가 말의 목을 껴안으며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말의 귀에 속삭였습니다. 나의 형제여, 내가 너를 이해한다. 이것이 니체가 이성적인 인간으로서 세상에 남긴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숙소로 돌아온 뒤 암흑 속에 갇혔습니다. 친구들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에는 자신이 세상의 모든 이름을 가진 존재라는 기괴한 문장들이 가득했습니다. 바젤 대학교의 옛 동료였던 오버베크가 서둘러 토리노에 도착했을 때 니체는 방 안에서 벌거벗은 채 소리를 지르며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토록 날카롭던 천재의 눈빛은 이미 초점을 잃은 뒤였죠. 그는 독일의 정신병원을 거쳐 결국 어머니와 여동생 엘리자베스의 손에 맡겨졌습니다. 이제부터 니체라는 사내의 고귀한 이름 뒤에서 추악한 연극이 시작되었습니다. 동생 엘리자베스는 정신을 잃은 오빠를 하얀 옷을 입혀 의자에 앉혀두고 마치 성지를 순례하는 신도들을 맞이하듯 방문객들에게 돈을 받고 오빠를 구경시켰습니다. 그녀는 오빠가 남긴 방대한 양의 메모들을 가로챘습니다. 니체는 생전에 유대인 혐오와 국가주의를 그토록 혐오하며 스스로를 안티그리스도라 불렀지만 엘리자베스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오빠의 문장들을 교묘하게 잘라내고 이어붙여 독일 민족의 우월성과 전쟁을 찬양하는 선전물로 둔갑시켰습니다. 권력에 대한 의지라는 이름의 책은 그렇게 니체의 본뜻과는 전혀 다른 괴물이 되어 세상에 나왔습니다. 니체는 침대에 누워 창밖을 바라보며 10년이라는 세월을 더 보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글을 쓸 수도 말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가끔 눈물을 흘리거나 알 수 없는 옹알이를 할 뿐이었죠. 그가 그토록 외쳤던 초인의 이상이 자신의 혈육에 의해 가장 저급한 방식으로 이용되는 것을 그는 과연 영혼의 깊은 곳에서 느끼고 있었을까요? 1900년 8월 25일 무더운 여름날의 정오였습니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마침내 그를 옥죄던 육체와 무너진 정신의 감옥에서 벗어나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졌습니다. 그의 장례식은 적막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뿌려놓은 사상의 씨앗들은 이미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그의 책을 읽으며 삶을 긍정하는 힘을 얻었지만 누군가는 그의 문장을 칼날 삼아 다른 이들을 억압하기 시작했습니다.
니체가 숨을 거둔 뒤에도 그의 이름은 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다가올 20세기의 거대한 폭풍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는 그가 남긴 유산이 어떻게 세상을 뒤흔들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오늘날 왜 다시 니체를 불러내야 하는지에 대한 결론으로 향합니다. 그가 보았던 심연의 끝에는 과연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을까요? 역사는 때때로 가장 고귀한 정신을 가장 추악한 전쟁의 도구로 뒤바꿔 놓기도 합니다. 프리드리히 니체가 세상을 떠난 지 수십 해가 흐른 뒤 독일의 거리는 군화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배낭 속에는 성경 대신 니체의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가 들어있었죠. 그의 동생 엘리자베스가 오빠의 철학을 나치의 선전물로 헌납한 결과였습니다. 망치를 든 철학자의 외침은 그렇게 타자의 숨을 거두게 하는 칼날이 되어 휘둘러졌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결코 한 사람의 왜곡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20세기 중반에 이르러 학자들은 엘리자베스가 감춰두었던 진실을 하나둘씩 들춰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조작한 문장들을 걷어내자 그곳에는 파시즘과는 거리가 먼, 오히려 모든 형태의 억압과 광신에 저항했던 고독한 사유자가 서 있었습니다. 니체는 누구보다도 독일 민족주의를 경멸했고 타인을 지배하려는 천박한 권력이 아닌 자기 자신을 극복하려는 내면의 의지를 노래했던 것입니다. 니체가 그토록 갈망했던 초인의 모습은 타인을 짓밟는 정복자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삶의 가장 어두운 심연 속에서도 자신의 운명을 기꺼이 긍정하는 자, 신이 사라진 허무의 시대에 스스로 가치를 창조해내는 자였습니다. 그가 토리노에서 말의 목을 껴안으며 흘렸던 눈물은 모든 생명이 겪는 고통에 대한 깊은 연민이자 자신의 사상이 감당해야 할 가혹한 운명에 대한 예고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여전히 니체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진리가 무너지고 각자의 가치가 충돌하는 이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니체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대는 그대 자신의 주인이 되었는가? 그대는 그대의 고통조차 사랑할 준비가 되었는가? 그의 육체는 120여 년 전 바이마르의 차가운 흙 속으로 돌아갔지만 그가 던진 질문은 여전히 우리 시대의 가장 날카로운 망치가 되어 잠든 영혼을 깨우고 있습니다.
니체의 삶은 비극으로 끝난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육체는 무너졌고 정신은 광기에 먹혔으며 사상은 왜곡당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실스 마리아의 바위 앞에서 보았던 영원 회귀의 환희는 이제 전 세계 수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고통마저 기꺼이 다시 겪겠노라 말하는 그 강인한 긍정의 철학 말입니다. 그의 무덤가에는 오늘도 바람이 붑니다. 그 바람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차라투스트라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모든 위대한 것은 폭풍 속에서 태어난다는 그 낮은 속삭임을 말입니다. 프리드리히 니체, 그는 진정으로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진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내면에서 초인으로 부활하기 위해 잠시 눈을 감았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심연을 들여다보았던 한 사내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처절하고도 아름다운 유산입니다.